Hello everyone. 안녕하십니까? 팡팡 터지는 English Bible입니다. 백칠십사 회입니다. 많이 했네요. 오늘은 사도행전 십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야고, 야고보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인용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기가 잘 이해해서 이제 설명을 한 거죠. 십구 절, 오늘은 읽지 않겠지만 십구 절에 가면 야고보가 이제 결론을 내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본문으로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읽어보죠. 십육 절입니다. After this, I will return and set up again David's fallen tent. I will rebuild what was destroyed. I will make it what it used to be. 예, 그냥 여기서는 발음에 관한 것만 조금 또 조심해야 될 것만 좀 생각을 같이 하도록 그렇게 하겠고 다른 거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제가 이 빨간 걸로 표현해 놓은 건 아모스 인용한 거예요. 전체적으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밑에 십팔 절은 야고보가 얘기한 거죠. After this, 뭐 이건 일 후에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가 나오죠. 미래를 가리키고요. 거기에 걸리는 게 return, set up 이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 will이 나오고요. rebuild가 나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그 어, was destroyed, 수동태, 과거 수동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시제가 일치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제 잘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음, 아, 주절이 그 과거가 되고 종속절이 혹은 뭐 목적절이 현재나 미래가 되는 거는 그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 뭐 미래에 있을 일이나 현재에 있는 일을 과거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한다. 아니 뭐 시간 여행이 가능한 게 아닌다면 그게 안 되죠. 그러나 과거에 있었던, 있었던 일을 지금 언급하거나 미래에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현, 현재와 과거 혹은 미래와 과거가 섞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다른 건 없고 역시 will이라는 조동사에 이제 make가 걸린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 십칠 절입니다. Then everyone else can look to the Lord. This includes all the Gentiles who belong to me, says the Lord. The Lord is the one who does these things. 예. 그래서 뭐 그냥 좀 볼까요? Everyone else니까 예, 모든 사람이겠죠. 예, 이스라엘 사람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Gentiles이기 때문에 belong이 예, s가 붙고 복수를 표현하는 거로 이렇게 나타나네요. 예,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십팔 절 The Lord does things that have been known from long ago. 예, things를 대시 받죠. 예, 이렇게 연결하시면 여러분 될 것 같고요. 다른 건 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서 does는 예, 조동사는 아니고 본동사로 쓰인 거죠. 자, 그럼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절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예, 동사 좀 볼까요? 예, set up 하는 거 여러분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뭐 set up을 두 개를 연결해서 항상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외우시면 여러분들이 외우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rebuild는 build는 잘 아시는 거고요. 거기에 re가 됐으니까 다시 세우는 거죠. destroy는 뭐 파괴하는 거고. 이거를 construct라고 하는 동사의 반대말로 생각해서 destruct 이렇게 <laughs> 가끔 쓰시는 분이 있어요. 그 전혀 아니에요. destroy가 동사죠. 잘 보시죠. What it used to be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예, 이거는 뭐 아주 뭐 외우셔야 돼요. 외우셔야 돼요. 예, 외우셔, 외우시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네, 보도록 할까요? 예, 그 한번 문장을 제가 예문을 써놨어요. 뜻은 뭐 예전의 것, 예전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그런 뜻인데요. 음, 문장을 보죠. My memory isn't what it used to be. 그러면 예, 여기서 내 기억력은 my memory, 내 기억력이죠. 기억력이 예전만 하, 하, 같지 않다. 예전 같지 않다. 뭐 이런 거죠. Nowadays, money is the worth less than what it used to be. 요즘은 돈의 가치가 예, 예전 같지 않아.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what it used to be는 너무 잘 아셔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중요한 건 used to가 쓰이면 과거에는 있었어요. 과거에는 했는데 지금은 더 이상 없거나 하지 않는 걸 뜻해요. This is the road that I used to go. 그러면 내가 옛날에는 이 길로 갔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안 간다는 거죠. 그래서 used to가 있을 때는 단절에 끊어지는 거. 예, 끊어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까지 예, 무슨 완료처럼 이렇게 지속되는 거를 뜻하지 않습니다. 그런 뉘앙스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번역을 해볼까요? After this. 이거는 음, 히브리어로 보면요. ביום ההוא, 예, ביום ההוא, 요이죠. 그날에 on that day 이게 더 정확합니다. 그런데 뭐 after this라고 그렇게 예, 그 이 성경이 번역을 했어요. 또 야고보가 이렇게 좀 뭐 바꿨을 수도 있고요. I will return and set up again David's fallen tent. 다윗의 fallen tent 그럼 뭐야? 다윗의 집이 다윗의 음, 왕조죠, 왕조. 예, 그래서 뭐 다윗의 장막이라는 표현 써가지고 뭐 예, 무슨 뭐 아이합 같은 거 또 이걸 본떠서 한국에서 K-합 이런 걸 만들고 다윗의 장막. 그런데 그거는 신사도에 속한 이단입니다. 여러분 아마, 아무리 거기 뭐 찬양이 은혜롭고 어쩌고 해도 거기는 예, 가지 않으시는 게 좋겠어요. 이십사 시간 기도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예, 그러니까 뭐 그런 뭐 이십사 시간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는 것이 아니고 그 뒤에는 신학적 배경이 신사도예요. 그러면 예, 그거는 관계를 끊으셔야 됩니다. 하여튼 여러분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After this, I will return and set up again David's fallen tent. 그러니까 내가 다윗의 무너진 왕조를 I will return, 예, 다시 와서 set up 하겠다. I will rebuild what was destroyed. 무너진 것을 다시 내가 세울 것이고 I will make it what it used to be. 예전처럼 만들 것이다.
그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것은 유대교의 종말론을 우리 기독교에서 그냥 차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문자적으로 이것을 이해, 문자주의적으로 이해하는 거죠. 여러분 이해하셔야 될 것이 예언서의 종말론과 묵시문학의 종말론은 좀 다릅니다. 예언서의 종말론은 현재 역사 안에서 일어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이해, 하나님의 역사를 운용하시는 것을 보면 종말의 심판이 있잖아요. 그래서 서서히 이런 그 예언서의 현재 역사 속에서의 종말론이 묵시문학적으로 가면서 미래의 것으로 이제 그 조금 변화하죠. 신약은 사실 그런 입장에서 쓰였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인 이상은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이 다시 뭐 이렇게 일어서고 재건되고 뭐 이렇게 그런 식의 유대주의적 종말론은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오해하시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 뭐 대체주의 신학 같은 것까지 또 영어 시간이니까 설명할 건 없지만 이거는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유대교 종말론을 우리 기독교인이 얘기하는 건 위험해요. 그거는 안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십칠 절입니다. 뭐 include나 belong 잘 아시는 단어죠. 자, 읽고 번역해 볼까요? Then everyone else. 말씀드린 것처럼 everyone else면 다른 모든 사람들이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 가리키는 거라고 봐야죠. Can look to the Lord. 주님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죠? This includes all the Gentiles who belong to me. 여기 이제 Gentile이 이제 중요한 거죠. 여기에 이제 그 Gentile이 포함된다는 거예요. 이방인이 포함된다. The Lord is the one who does these things. 그래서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에, 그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절의 본동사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He is a restorer, restorer. 그러니까 이 회복자, 복원자 이런 뜻으로 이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그 회복자, 복원자를 다시 말하면 구약에 이야기된 복음을 어떤 그 신약적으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을 문자주의적으로 해석해서 어, 역사의 끝에 이스라엘이 왕창 일어서는 걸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그건 좀 곤란하다. 이스라엘이 강국이지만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나라로 다시 설 거다. 아, 그거는 예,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가 묵시문학하고 연결했을 때 그렇게 보는 건 좀 곤란하죠. 예, 뭐 십팔 절 이건 동사는 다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The Lord does things that have been known from long ago. 예언서에서도 있었던 일이니까 아주 예전부터 알려졌던 예, 그런 일, 잘 알려진 일을 지금 이제 행하신다. 그러니까 그 뭐 구약에서 이방인에 관한 얘기가 했으니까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야고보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뭐 구약에서 언급됐으니까 새삼스럽게 재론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제 그 사도행전 십오 장과 갈라디아서 이 장이 같은 예루살렘 그 회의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읽어보시면 다섯 가지 쭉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어, 어떤 사람들이 그 그리스도인의 그 자유에 대해서 질문을 한 거예요. 사도행전 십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사 절. 율법에 관련한 거죠. 그래서 바울과 이 번, 바울, 바나바, and others, 다른 사람들. 갈라디아서 이 장에는 그 디도, 타이러스가 이제 언급이 되는 거죠. 예루살렘에 간 거죠. 안티옥에서. 그래서 바울, 바나바, 베드로, 야고보가 이제 principals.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라는 거죠. 그다음에 the issue discussed was a question of Gentile circumcision. 가장 핵심적인 거, 율법을 지키는 것에서 핵심적인 건 할례 문제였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십구 절부터 결론이 내려지는데 The Jerusalem apostles agreed not to demand it. 이거 요구하지 않는 걸로 거기에 이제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좀 복잡한 얘기를 했는데요. 뭐 그건 그거고 또 영어를 여러분들이 또 읽으시는 거 읽는 거죠. 한번 읽고 끝내겠습니다. After this I will return and set up again David's fallen tent. I will rebuild what was destroyed. I will make it what it used to be. Then everyone else can look to the Lord. This includes all the Gentiles who belong to me, says the Lord. The Lord is the one who does these things. The Lord does things that have known, that have been known from long ago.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